답은 몇 번 있어요? 자, 그런데 어, 답이 없네. 자, 해당 과정은 얘기 안 했네. 그럼 해당 과정에서 해당 과정에서 아까 지 쓰리 피 만들어지고 에너지 회수 다시 투자기에서 지 쓰리 피 만들어진 다음에 요 녀석이 원 쓰리 비피지 될 때 여기 아이코 엔에이디에이치 만들어지죠. 그죠? 그러니까 지 쓰리 피도 그 기질이 될 수 있겠죠. 탈수효소 기질. 그래서 답은 사 번. 자, 그 다음에 육십오 번. 시트르산 회로에서 기질 수준 산화 반응에서 에이티피가 생성되는 단계 기질 수준 인산화. 자, 기질 수준 인산화. 우선 해당 과정에서는 얘기했었죠. 해당 과정에서는 요 원 쓰리 비피지가 쓰리 피지 될 때, 그리고 피이피가 피루브산 될 때, 자, 그 다음에 여기 티씨엘호에서는, 티씨엘호에서는 숙실 코에를 생략한다면 알파 케토글루타르산이 숙신산 될 때, 더 정확히는 숙시닐 코에가 숙신산 될 때가 기질 수준의 인산화죠. 그래서 육십오 번은 숙시닐 코에 생략하고 냈으니까 삼 번 답 고를 수 있겠죠. 자, 어, 그런데 이 피루브산의 산화와 그리고 크렙스 회로가 일어나는 장소는 미토콘드리아 기질. 그럼 이 크렙스 회로에 필요한 효소들, 여러 가지 효소들은 어디에 있을까? 당연히 미토콘드리아 기질에 있겠지. 많은 딱 한 녀석. 여기 숙신산 탈수소 효소, 숙신산 탈수소 효소 그러니까 얘기했죠. 물론 얘는 조효소지만 그 주효소가 되는 단백질이 어디 있냐면 미토콘드리아 내막에 있습니다. 자, 다시 크렙스 회로에 필요한 효소들은 당연히 그 크렙스 회로가 미토콘드리아 기질에서 일어나니까 그 효소는 당연히 미토콘드리아 기질에 있다. 단 숙신산 탈수소 효소는 어디에 있다? 미토콘드리아 내막에 있다. 지금 얘기하는 건 진핵세포고, 그럼 원핵세포는 원핵세포는 미토콘드리아 없으니까 어쨌건 이러한 과정들이 전부 어디서 일어나냐면 세포 기질에서 일어난다. 그죠? 해당도, 피루브산의 산화도, 크렙스 회로도 세포, 어, 다시 호흡, 다시 미토, 어, 세포 기질에서 일어난다. 그러면 아까 진핵세포의 경우에 여기 숙신산 탈수소는 미토콘드리아 내막에 있다. 그러면 원핵세포의 경우는 이 효소가 어디 있다? 원형질 막에 있다.
육십육 번 세포 중 크렙스회로에서 생성되어 전자전달계에 전자를 공급해주는 물질은 엔에이디에이치와 에프에이디에이치투죠. 쉽게 고를 수 있겠고 삼 번이고요. 육십칠 번 음식을 먹고 소화시킨 후 흡수한 영양소로부터 에이티피를 가장 많이 생성하는 과정은 해당해서 이에이티피, 크렙스회로에서 이에이티피, 그리고 전